네, 안녕하세요. 도키도키 니혼고의 레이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일본 여행에 갔을 때 꼭 가는 곳이 있죠. 바로 라면집, 라멘집이라고 하죠. 그래서 라멘 먹으러 갔을 때 우리 쓸 수 있는 단어들 그리고 어휘, 뭐 문장들 몇 가지 알아보고 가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이 일본어를 몰라도 아, 이것만큼은 좀 알아서 썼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만 쏙쏙 가지고 왔으니까 우리 한번 이번 시간에 한 10분, 15분 정도만 같이 한번 보도록 해요. 자, 일단은 라면을 뭐라고 그러는지 정확한 발음으로 한번 해봐야겠죠. 자, 라면은 그냥 라면이라보다는 라멘하고 라가 좀 길어요. 그래서 라멘, 라멘 아니고요. 라멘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맛있는 라면 먹을 때 라멘 하시면 되고, 굳이 라면 집이라고 하고 싶어요. 라면 가게, 그쵸? 그때는 라멘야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라멘야, 라멘이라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좀 재밌는 거, 우리 일본의 3대 라멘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가도록 할게요. 일본의 3대 라면에는 첫 번째, 쇼유 라멘. 쇼유는 간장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쇼유, 간장을 베이스로 한 라면을 쇼유 라멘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원래는 도쿄를 중심으로 해서 나온 라면입니다. 근데 요즘에는 어딜 가나 맛볼 수 있긴 하죠. 근데 좀 더 전통적인 집을 찾고 싶다 그러면 도쿄에 갔을 때는 쇼유 라면을 먹어보는 게 최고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홋카이도 윗지방이죠. 홋카이도 지방에서 주로 먹던 전통적으로 나온 그 라면은 바로 미소라멘이라고 합니다. 미소라멘은 미소가 바로 된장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된장을 베이스로 한 라면이에요. 좀 특이하죠. 우리나라에는 잘 없는데 근데 일본에 가면은 꼭 먹어봐야 되는 라면 중에 하나죠. 그래서 미소라멘 하면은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미소라멘. 그리고 세 번째, 3대죠. 세 번째는 규슈 아래쪽 지역입니다. 아래쪽 지역, 규슈 지역에 있는 것은 돈코츠 라멘이라고 해가지고 돈코츠 라멘은 돼지뼈를 가지고 육수를 낸 거예요. 말만 들어도 우리 맛있겠죠? 그래서 돼지뼈를 가지고 굉장히 구수하게 맛을 낸 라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 지방에 우리가 놀러를 갔다 그러면은 1순위로 먹어야 할 거는 돈코츠 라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3대 라멘은 바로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자, 다른 라면도 한번 알아볼게요. 일본에서만 맛볼 수 있는 라면들이에요. 우리나라에는 잘 없어요. 물론 일본 라면집 가면 먹을 수 있긴 하지만 일본에서 나왔던 음식 중에 하나는 시오라멘. 소금을 베이스로 한 거죠. 그래서 시오라멘, 시오가 바로 소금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시오라멘, 소금 라면이고요. 또 하나는 이것도 굉장히 특이합니다. 도리파이탄 라멘. 도리파에탄 라멘이라고 해가지고 도리가 바로 닭이에요. 그래서 닭육수를 가지고 라면을 낸 거죠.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닭칼국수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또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게 있죠. 츠케멘.
츠케멘이라는 게 있는데 츠케가 바로 이렇게 찍어 먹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올 때부터 면이랑 이제 저런 이제 양념 베이스라 그러죠. 그래서 이게 따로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해가지고 소바처럼 찍어 먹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라멘인데 라멘 중에 하나인데 츠케멘이라고 해서 이 츠케멘도 굉장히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양념에 따라서 맛이 정말 다르겠죠. 근데 이 양념이 사장님마다 정말 맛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정말 맛집에 가서 이것도 맛있네. 근데 딴 데 가면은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 굉장히 흥미로운 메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에 가시면은 츠케멘도 한 번은 도전을 해볼 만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일본에서 라면과 관련된 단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강판에 간 무즙이라고 해서 이제 라면에 가끔 넣어 먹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같은 경우는 약간 소바에 가끔 넣어 먹기도 하죠. 근데 라면에도 넣어 먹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이콘 오로시, 다이콘 오로시라고 합니다. 굉장히 길지만 아, 이거는 다이콘 오로시라고 하구나. 그래서 좀 맛있어, 더 주세요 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다이콘 오로시 구다사이 하셔도 되고요. 그냥 주세요 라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좀 더 주세요 라고 하면은 모또 붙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이콘 오로시 모또 구다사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시면 되고요. 자, 라면을 먹을 때 일본에는 토핑을 굉장히 많이 넣어 먹습니다. 물론 클래식하게 안 넣어 먹는 사람도 있지만 토핑 종류를 골라주세요 하고 쭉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토핑 종류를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라면에 우리 정말 빠질 수 없는 거 계란이 있죠. 그래서 계란은 타마고, 타마고라고 합니다. 자, 계란도 근데 사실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 중에 몇 가지 가져와 봤는데 처음에는 날계란, 우리 날계란도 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날계란은 나마를 붙이면 됩니다. 우리 생맥주 뭐라고 하죠? 나마비르라고 하죠. 그 생자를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나마타마고, 나마타마고 하면은 생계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토핑 막 종류가 있어요. 거기에는 타마고도 있고 나마타마고도 있고 또 뭐가 있냐? 한주쿠 타마고라고 해서 반숙을 한 타마고 있죠. 그것도 넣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주쿠 타마고, 한주쿠 타마고 하면은 반숙이라는 뜻이고요. 이 한자는 잘 기억해두면 좋겠죠. 왜냐면 메뉴판에는 이렇게 한자로 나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보시고 아, 나 이거 먹고 싶어 하면은 이걸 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온천 계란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일본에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고 처음 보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온천 계란은 약간 수란 아시죠? 여러분들 물에다가 약간 살짝 끓인 듯한 그 데치는 느낌인데 그거랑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비슷하지만 약간 간장이랑 양념 베이스가 조금 들어가서 짭조름한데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어요. 저는 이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래서 온천 계란, 온센타마고, 온센타마고라고 해서 이것도 토핑으로 여러분들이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물론 반숙 계란도 굉장히 좋아하지만 온천 계란 꼭 한번 넣어 드셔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마늘도 넣기도 해요. 그래서 마늘 넣어 먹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마늘은 닌니크, ニンニク. 그래서 마늘 주세요 하면은 ニンニクください,ニンニクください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김. 김도 원래 처음부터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이거 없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조금 더 고소하게 좀 짭짤하게 먹고 싶어 하면은 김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은 海苔, 海苔, 海苔라고 하고요. 그리고 생강. 물론 생강을 엄청 찾으시는 분들 많을 것 같진 않지만 생강도 있습니다. 그래서 生姜, 生姜. 이건 약간 입가심한 느낌으로 많이 먹기도 하죠. 그래서 生姜, 생강은 生姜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 정말 토픽으로 많이 추가들 하시죠. 구운 돼지고기라고 하는데 이거를 チャーシュー, チャーシュー라고 합니다. 사실은 원래 이건 일본어는 아니고 중국에서 들어온 말이라고 해요. 근데 그걸 그대로 그냥 차용을 해서 가타카나로 쓰는데 チャーシュー라고 하면은 라면에다가 구운 돼지고기를 넣어주는구나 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따로 그냥 차슈 라멘도 있어요. 처음부터 그 메뉴도 있으니까 난 돼지고기 베이스 먹을래 하면은 차슈 라멘 혹은 아니면은 라면에다가 차슈를 추가해 주시는 거 이렇게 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따뜻한 거, 그리고 일본에 냉라면도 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따뜻한 거 주세요, 차가운 거 주세요 라고 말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따뜻한 거는 뭐라 그러냐? 温かい, 温かい라고 합니다. 그래서 温かい, 따뜻한 거 주세요 라고 할 수 있죠. 그때는 그냥 の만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温かいのください, 温かいのください 하면은 따뜻한 거 주세요 라는 거고요. 근데 나는 좀 냉라면 차가운 거 먹고 싶어. 아우, 너무, 너무 더웠어 라고 하면은 冷たい, 冷たい 하면은 차가운 거예요. 그래서 冷たいのください, 冷たいのください 하면은 차가운 거 주세요 라고 해서 라면을 선택할 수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한번 써먹을 수 있는 표현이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라면의 크기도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작은 거, 큰 거, 아니면 더 큰 거로 소중대로 나와 있는 경우가 있고요. 우리나라는 보통 이제 보통이 있고 곱빼기 있잖아요. 근데 그냥 소중대 이렇게 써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거, 큰 거, 그다음 더 큰 거 해서 소 하면은 小 하시면 돼요. 제일 작은 거는 小. 그럼 중은 뭐라 그러냐? 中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라멘 中 그러면 라면 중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큰 거, 대자죠. 대는 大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小中大 하면은 소중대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크기를 고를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곱빼기도 사실은 있어요. 곱빼기는 大盛り, 오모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모리 하면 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 조금 면 좀 더 넣어주세요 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오모리, 오모리로 주세요 하면 오모리 데 쿠다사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을 좀 나 많이 먹고 싶어 할 때는 오모리 데 쿠다사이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크고 푸짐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라면집에 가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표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라면집에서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처음에 나와 있는 기본 베이스들이 있죠. 근데 거기서 아, 나는 이거는 좀 별로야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는 빼고 주세요 라고 말을 해야겠죠. 자, 보통 뭐 마늘을 한 뺀다고 해봅시다. 자, 마늘은 빼고 부탁드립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마늘이 뭐였죠? ニンニク, ニンニク였고, 자, ニンニク 빼고 주세요가 빼다라고 하면 抜きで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抜きで. 그리고 부탁드립니다는 우리 お願いします,お願いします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마늘 빼고 주세요 라고 하면은 ニンニク抜きでお願いします, ニンニク抜きでお願いします라고 하면은 뭐 빼고 주세요, 마늘 빼고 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면은 혹시 뭐 딴 거 한번 넣어볼까요? 뭐 김을 빼고 주세요 해볼까요? 김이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김 빼고 주세요 하면은 김이 뭐였죠? 노리, 노리였죠. 그래서 海苔抜きでお願いします, 海苔抜きでお願いします 하면 여러분들이 먹고 싶지 않은 거 그런 것들을 빼고 먹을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굉장히 일본에서만 받을 수 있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면의 익힘 정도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면의 익힘 정도를 선택하실 수 있는 라면집들이 군데군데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꼬들하게 먹고 싶다. 난 펑퍼지만 퍼진 면이 좋아. 그냥 보통인 게 좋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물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겠죠. 자, 뭐라고 하냐? 면이라 그러면 麺이라고 해요. 麺. 그래서 麺の 면의 익힘 정도라고 하면은 硬さ라고 합니다. 硬さ. 사실은 硬さ는 약간 딱딱한 정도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꼬들한 거, 퍼진 거 이런 것들은 약간 딱딱한 그 정도의 차이죠. 그래서 硬さ와는どうしますか 하면 어떻게 할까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麺の硬さはどうしますか 라고 아마 점원이 물어볼 거예요. 딴 건 모르겠고 나 리스닝 안 돼. 硬さ만 알아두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硬さ, 익힘 정도로 말하는 건가? 라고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麺の硬さはどうしますか? 라고 물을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뭐라고 대답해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나는 꼬들꼬들한 게 좋아. 좀 덜 익혀진 느낌이. 그래서 꼬들면으로 부탁드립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硬め,硬い, 硬い 하면 딱딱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硬めでお願いします. 꼬들면으로 부탁드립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硬めでお願いします.
固めでお願いします 라고 하시면 되고요. 나는 그냥 보통인 게 딱 좋은 것 같아 하면은 보통 하면은 普通라고 합니다. 普通. 그래서 普通でお願いします. 普通でお願いします 하면은 그냥 레귤러한 거 주세요. 보통으로 주세요 라는 뜻이고요. 난 좀 푹 익혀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푹. 푹 익혀서 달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부드러운 거죠. 사실은 앞에 柔らかめ라고 써 있는데 柔らかめ가 좀 부드럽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柔らかめでお願いします 하면은 여러분들이 아, 푹 익혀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柔らかめでお願いします. 柔らかめでお願いします 하면은 이렇게 푹 익힌 면을 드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자, 토핑으로 뭔가를 난 여기서 더 추가하고 싶어. 그럼 아까 처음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뭐 ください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근데 조금 더 내가 일본말로 뭔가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를 했어요. 자, 토핑으로 구운 돼지고기를 추가해주세요 라고 이제 굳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토핑은 뭐라 그러냐? トッピング까지 발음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トッピングに 으로란 뜻이고요. 자, 구운 돼지고기가 뭐였죠? 차슈였죠. 그래서 チャーシュー를, チャーシューを 추가라고 하면은 追加라고 합니다. 비슷하죠. 그래서 追加, 追加 해주세요 하면 してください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追加してください 추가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풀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トッピングにチャーシューを追加してください 하면은 토핑으로 구운 돼지고기 추가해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トッピングにチャーシューを追加してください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뭔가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뭐 다른 것도 추가를 할 수가 있겠죠. 우리 아까 제가 온센 타마고, 온천 계란 맛있다고 했죠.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자, トッピングに温泉卵を追加してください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トッピングに温泉卵を追加してください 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이제 추가를 해서 넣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라면집에 가서 여러분들이 써먹을 수 있는 표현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자, 영상이 좀 마음에 들었다 아니면 다른 데도 궁금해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재밌는 거 가지고 올 테니까 한번 올라오면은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라면집에서 한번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